네, 오늘은 스카니아 미러캠 신형 장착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천장에다가 장착을 했고요. 거의 뭐 순정과 비슷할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요. 실리콘 처리까지 다 했기 때문에 방수 처리도 완벽하게 했고요. 자, 운전석 모습입니다. 확대를 해보면 깔끔하게 작업이 잘 완성이 됐고요. 예전에는 이쪽에다가 장착을 해도 이쪽에 장착하면 이쪽이 더 확실하게 잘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 장착하시는 분도 계셔요. 예전에 그 모델들은, 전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예전 모델들은 거의 이쪽에다 장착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신형 모델은 천장에 장착하는 것도 괜찮다고 보고요. 예전 모델들은 이 코너 이쪽에다 달았기 때문에 뭐 저기 백미러 역할도 잘 하고 이 코너 역할도, 코너도 이쪽도 잘 보였습니다. 근데 이게 차량에 따라서 다르는데 이 백미러가 가려져 가지고 이쪽이 살짝 안 보이는 차들도 있습니다. 고객이 선택을 해서 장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백미러 때문에 이쪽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그래도 센터를 살짝 잘 맞춰 갖고 나름 잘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차종에 따라서 저 백미러가 좀 가려지기 때문에 이쪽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고객이 판단을 하셔서 뭐 이쪽에다 장착하면은 뭐 됩니다. 이쪽에 달아도 차가 이뻐요. 저희 영상 보면은 뭐 장착된 거 사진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뭐 참고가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예, 거의 뭐 순정하고 비슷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양쪽으로 예, 이런 식으로 보이죠? 그리고 실내 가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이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. 예전에 구형 모델에 비해서 뭐가 좋아지는지.
일단은 이 카메라 자체가 소니 카메라인데 모델은 프로 모델이고요.
예. 예. 예.
저 위쪽 사진 보시면 뒤에 보는 게 그 빛반사나 뒤에 야간에, 지금 야간이 아닌데 야간에 빛이 들어왔을 때 빛 반사가 많이 없고요.
예. 그러니까 이게 야간 주행할 때 뒤에 라이트, 상대차 라이트가 불빛이 안 보인다는 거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예, 그렇죠.
예, 예.
그 나이트 때문에 화면이 하얗게 변하는 현상이 현저히 줄었다.
그렇지, 그렇지. 예, 현저히 줄었다.
그리고 옆에 보면 밑에 카메라는 지금 사각지대, 앞 모서리까지 다 보이고요.
예.
일단 뒤쪽 위에 카메라가, 뒤에 보는 카메라가 지금 백미러에 비슷하게 볼 거예요, 사이즈가.
야, 이거 순정하고 비슷하게 보이는데, 순정 모델하고.
대신에 그렇죠. 그리고 사각지대가 좀 보이니까 지금 꽃갈 보이시잖아요.
네, 꽃갈이요.
꽃갈이 선명해 보이니까 사각지대가 보이고, 이제 제일 장점은 야간에 백미러가 아예 비오고 안 보일 때 얘는 선명하게 보인다는 거.
예.
야간에.
야간에.
예, 야간에 보인다는 거고요. 보시면은 밑에 부분은 여기 차 앞 모서리고, 여기 사각지대, 여기 뭐 이렇게 돌아갈 때 지금 광각이다 보니까 이쪽 아래쪽은 저 건물까지 보이죠, 화면이.
예, 반박 코너, 반박 코너. 예. 야, 이게 조수석 쪽은 진짜 이거 유용하게 보이겠네, 이게.
예, 예. 스카니아가 조수석 아래가 좀 사고가 많은 편이에요, 다른 차보다. 스카니아, 맥쎈 이 차들은 조수석은 꼭 잘 보고 운전을 하셔야 돼요.
근데 모든 차들이 조수석은 다 좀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예, 예. 보시면은 차들 오는 거 찍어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은 아주 뻔히 보이니까.
잘 보이네. 그냥 백미러 본다고 생각하고 보면 되겠네.
예, 예, 백밀러보다는 아마, 예, 이게 사이즈가 비슷할 거예요.
이거는. 진짜 백미러랑 비교 한번 해볼까? 예.
차들 지나갈 때 보면은 사이즈가 비슷해요.
야, 오히려 더 백미러보다 더 와이드하게 보이는데요. 이게, 예, 중앙선 딱 봤을 때 백미러보다 더 잘 보이는 것 같다.
화각은 더 넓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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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지나갈 때 같이 동시에 찍어보세요.
느낌적으로는. 예, 동시에 보면은,
예, 저기 모니터도 보이고 차 지나올 때 지금 신호 걸렸는데 지나갈 때 그 차가 저기 오는 차들이 보면은 사이즈가, 예, 이 차는 지금 카고차인데 그 차 폭에 맞춰서 지금 보이죠?
그러게. 거의 비슷하게 보인다. 거의.
차 자체가.
와, 그러니까 순정 백미러하고 거의 비슷하게 보이네.
예, 예,
지금 이게 비교를 하고 있잖아요. 지금 이게 순정 이게 백미러고 이게 미러캠인데 지금 차가 왜 안 지나다니냐?
예.
빨간불이구나. 아무튼.
그리고 이 차가 이제 이 미러캠 자체가 저희가 정식 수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KC 인증된 모델이 있고요.
예.
정식 수입된 모델이에요.
예. 이게 지금 이게
일단은 AS나 모든 게 여기 이제 저희가 총판이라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, 여기 뭐 저희가 이제 대리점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의 지방의 업체까지 다 물건을 저희가 이제 보낼 수가 있죠. 차 지금 오니까 한번 찍어보세요.
아, 찍어볼까?
동시에.
어.
예, 동시에 오는 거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찍히고 오히려 사각지대가 더 없어요.
오, 비슷해, 비슷해. 예. 오.
예, 그래서 예.
그리고 야간에 되게 잘 보이겠다.
일단은 순정 대비 뭐 화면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니까 크게 이게 이질감이나 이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일단은 스카니아 아주 완벽하게 잘 됐고, 외부에 보시면 카메라도 위에다 달았기 때문에 훨씬 더 일체감이 있고, 그건 이 장점은 있어요.
예. 그러게 순정처럼. 예, 요즘은
이제 위에다 달면 단점은 여기 이제 백밀러에 좀 가려진 부위 요거만 있지.
네.
근데 이쪽에 다 보이니까 크게 뭐 신경 쓸 단계는 아니다. 예, 예,
요즘은 현대 엑시언트도 미러캠이 달려서 나오는데 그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순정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이 모델은
예. 그동안에 나왔던 모델 중에 카메라 중에서는 제일 좋은 카메라 같아요.
빛반사가 없고 야간에 잘 보이고 그리고 비 올 때 잘 보이고.
예, 예. 네네네.
예, 알겠습니다. 야, 그래도 기존 모델이 구형이 있고 또 중신형이 있고 최신형이 있는데,
지금 나온 것 중에서 이 모델이 제일 많이 팔려요. 지금 현재 바깥에 카메라, 소지 카메라 들어가면서 12.6인치가 제일 보기에는 좋아요.
아, 지금은
운전하기에는. 예, 그렇죠.
12.6인치입니까 저게? 12.6인치. 그리고 작동 방법 좀 살짝 좀 알려주시죠.
예. 작동 방법은 뭐 특별히 없고요. 녹화도 기능은 있어요. 메모리 카드 꽂으면은 녹화 기능도 있고 블랙박스 기능도 있는데 굳이 뭐 블랙박스에 있으니까 뭐 메모리 카드 꽂으면은 뭐 주차 모드 이런 거 다 기능은 있어요.
아, 그럼 블랙박스 기능이 되는 거죠? 기능. 그렇지.
지금 현재 이 차부중은 필요 없다.
아,
여기 이제 블랙박스 있고 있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크게 화면도 되고요.
그럼 터치로 누르면은 뭐 이렇게 설정이 뜨고, 아, 큰 화면 되고, 이동 되고, 같이 보면 안 되고.
예, 근데 굳이 같이 보는 게 좋으니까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설정은 무지 많아요.
아, 설정이 있고.
예, mirror cam이나 뭐 주차 감시나 뭐 여러 기능이 있는데 저희가 세팅을 해준 대로만 타시는 게 제일 좋아요, 사실.
그리고 저기 운전석이 밤에 또 밝아서 끄고 싶다 그러면,
네네. 예. 화면만 운전석 끄고 싶으면 여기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.
아, 뒤쪽에, 아, 버튼이,
예, 이렇게 끄고 갑자기 보고 싶다 그러면 화면 터치하면은 그게 바로 켤 수가 있고.
끄고,
근데 이제 조우성은 항상 켜놔도 상관없는데 장거리 갈 때 운전석 끄고 싶다 싶으면은 끌 수가 있죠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밝기 조절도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밝기가 이렇게 야간을 생각해서 이제 차마다 틀리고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어둡게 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, 그래도 다 보여요.
아, 그렇죠.
어둡게 해도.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알아서 세팅하시면 돼요.
맞춰서 본인한테 맞춰서 하면 되고.
그렇죠. 일단은 그 각도가 무지 괜찮으니까,
네. 저희가 이제 이 총판을 내 가지고 전국적으로 이제 샵 사장님들이 저희, 예, 연락 주시면은 저희들이 물건을 보내줄 수 있으니까.
예, 연락 많이 오시고 계세요. 예, 예.
그리고 AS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,
정식 수입된 모델이라 국내 AS가 되는 거죠.
예, 국내 AS 되고, 예, 굳이 해외 구매를 안 하셔도 이제는 뭐 관세 안 물고 이게 AS도 되니까 훨씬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국내 AS가 되니까, 예, 예, 예.
자, 오늘 그 미러캠 프로 작업을 했는데요. 예, 예전 구형 모델에 비해서 화질도 괜찮고 그리고 화각도 순정하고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뭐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순정하고 순정 백미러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.
자, 이상으로 미러캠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